안녕하세요. 행복난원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품종은 명명품 3품종과 무명품 1품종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품종은 만물입니다. 촉수는 한 촉이고 사이즈는 6에 0.6입니다. 분주한 지는 좀 됐고요. 전진촉이고 저렴하게 구입을 하셔서 종자목으로 키워보시라고 올려놨습니다. 가격은 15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뿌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품종은 청정무지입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 사이즈는 17.5에 1.0입니다. 자기 깨끗하고요. 상처 없이 아주 좋습니다. 이번 기회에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라고 저렴하게 올려놨습니다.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 좋은 종자를 한번 구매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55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한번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품종은 천비소입니다. 촉수는 올려놓은 영상을 참조해 주시고요. 사이즈는 7.5에 0.3입니다. 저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현재 하는 중투소심 중에서 하영이 원판으로 가장 예쁜 품종입니다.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입을 하셔서 종자무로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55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뿌리 상태는 좀 탄화현상도 조금 있고 하지만 배양하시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품종은 포항 단엽성 3반 중투입니다. 촉수는 한 촉이고 사이즈는 10에 0.6입니다. 입엽이 좋고 종자성도 뛰어나서 키워보실 만한 아주 이쁜 종자입니다. 이번 기회에 보시고 구입을 하셔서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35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뿌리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행복난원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